네, 안녕하세요. 고비십니다. 저희 오늘은 크레타 구시가지 시내를 걸어 다녀볼 거예요. 뭐가 있을까 궁금하기 짝이 없군요. 크레타 항구 시내에서 멀리 떨어진 숙소예요. 운전해가지고 한 4, 5km 정도? 렌트카가 있으니까 편하게 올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렌트카. 저희가 빌린 렌트카입니다. 아로나. 한국에서는 없는 차량이라고 하네요.
아니 뭐 여러분은 사실 카잔차키스가 누군지 모를 테니 굳이 무덤 안 봐도
<laughs> 카잔차키스 뭔가 러시아 사람 같은 이름인데요?
그리스를 대표하는 문학가.
니코스 카잔차키스.
어,
문학가요.
한국에서도 제법 인기가 많은.
여기 공항 이름도 니코스 카잔차키스 공항인데.
공항 이름이 카잔차키스 공항.
어,
크레타가 낳은 최고의.
작가.
생각해보면 거기 가볼 만한 게 거기 가면은 무덤 앞에 가면은 그 전망이 다 잘 보여요. 거기 그 구시가.
그러네.
오늘은 헤라클리온 구시가지를 둘러볼 거예요. 준비됐나, 계획?
준비됐습니다.
형님 혹시 무덤 이름이 뭐라고 하셨어요?
니코스 카잔차키스.
여기 올라가면 헤라클리온 구시가지를 다 둘러볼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그리스 문학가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아, 문학가의 무덤이가. 아, 가볼까?
Go go.
Go go! 그 0.5유로.
반값밖에 안 되네.
180 and
Yes. 이거
동전이 3개라서. 아, 이거 초코인데 초코 안에 안 들어있어.
안에 조금 들어있어. 병아리 눈물만큼 딱.
와, 진짜네요? 아, 진짜 병아리처럼 다 들어있어요. <laughs> 지금 무덤으로 가는 길.
왜? 남의 무덤을 약탈한다니.
제주도처럼 힐링되는 느낌이다.
개조다 막.
저게 바로 무덤 아니에요, 저거?
아니?
저건 그냥 성벽 같은데?
그러니까 성문 밖에다가 무덤했다며. 정교회가 들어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뭐라고?
저 그리스 친구들이 보입니다. 와, 바람 많이 분다. 무덤 도착했습니다.
이게 연는이라 내가.
네, 이게 바로 무덤이에요?
예. 한국말로 번역해줘야지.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
이게 결국 죽어서 남긴 말이네요.
예, 유언. 말하자면 묘비명. 묘비명.
죽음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찾는다는 말을 듣고 나니까 이 사람이 살던 시대는 뭔가 억압되고 그런 거였어요?
뭐 그렇기도 한데 이 사람은 저 되게 그런 나치치하에도 살았고 그런 거 많이 경험했는데 사실 그거보다는 이 사람이 특이하게 불교를 좋아해서.
아, 불교요?
예, 이 사람은 특이하게도 불교에 심취해가지고 그러니까 믿는다 이거 약간
아니, 저 이 나라에 불교인 믿는 사람 처음 봤는데요?
철학.
굉장히 불교 철학에 심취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공사상 이런 거 되게 동감을 해가지고 이 사람은 그러니까 천국 천당 이런 거 안 믿고 그러니까 뭐 그런
네. 네. <laughs>
십자가를 세워잖아.
거보다는 불교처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버리고 비우고 간다 이거 자유롭게.
네. 그 공수래 공수가네요.
공수의 공서 이 사람 진짜 이게 그런 거 되게 좋아했었어요.
이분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세요?
부인.
작가의 부인.
아, 작가의 와이프.
와이프. 그러니까
조금 떨어진 거 보니까 약간 별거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둘이 엄청 사랑한 사이였고, 그러니까 두 번째 부인이 나이 차이가 21살이야 찾아보니까.
와, 도둑놈이었네?
두 번째 부인. 그러니까 실제로 작가의 열렬한 팬이었다고 하고,
카잔차키스 승리한 사람이네.
네.
그러니까 부인이 되기 전부터. 그러니까 오히려 남자보다 여자가 더 적극적이었다고 되게.
와, 형님도 완전 내 힘들어 성공하시면 이제 5년 뒤에 막 19살짜리랑 결혼하시고.
씨발 내가 완전 존나 성공하면 가능하다. 존나 성공하면. 맞아.
지금 깔려 있는 거예요, 관이?
예, 무덤. 그렇죠. 얘네 문화는 석관 이게 이렇게 밑에 안에 있지 안에.
무덤이 밑에 있지.
이게 예, 이분이 되게 예수를 인간적으로 묘사를 했다가, 예, 그래서 파문까지는 안 당했는데 종교적 사이가 너무 나빠져가지고 저 새끼 나쁜 놈, 그러니까 말해서 이단자 돼버린 거라서.
아, 네. 많이 까였겠네요, 그러면. 네. 네. 네.
그래서 이분, 그러니까 이분은 되게 쌩까고 그래가지고 공동묘지 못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무덤에다 못 썼어.
네.
그래서 성벽 위에다가 밖에다가.
여기다가
네.
이분은 되게 예수 그리스도 존경했는데 약간 그거 있잖아.
네. 이거 사람, 네.
신으로서 믿는다기보다 인간으로 존경하는 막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신성을 배제한 거야, 예수의 신성을. 그러니까
네. 그럼, 아, EBS에서 이미 나온 거네요, 이 영상이. 음복하는 거.
나 이거 따라하고 있는 거야.
아.
골고루 드시오.
네. 이거 술은 그 술 지금 음복해드리는 거죠?
예, 그리스 우조술, 그리스 전통술.
아, 그리스 우죠.
저희 여행.
우리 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뭐야 나?
I want to go to Heraklion downtown.
At the center of the Heraklion.
Yes, center.
Okay. This is in this road.
Okay.
In this road.
Here?
예.
Go from this side. Ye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Straight.
이쁘다. 아, 근데 확실히 근데 역사 지식 되게 귀중한 것 같다 보면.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뭔 무덤이지 싶었는데 그 작가 behind story랑 생애랑 업적이랑 다 듣고 보니까 좀 다르대, 좀 그게 느낌이. 확실히 전공자 지식 있는 거랑 없는 건 다르네.
들어갈까?
일단 가보자, 뭐 있는지.
남는 게 시간이네.
이게 다 세잎 클로버거든? 세잎 클로버의 뜻이 뭐게?
행복,
오, 네잎 클로버는?
행운,
오, 좀 친우?
빠바.
오, 갑자기 걸으니까 그거 생각난다.
뭐?
우리 개고생하면서 산길 탔던 거. <laughs> 진짜.
아, 그거 너무 끔찍했다.
미니 교회. 굴다리 엄청 큽니다. 베틀레헴의 문. 절로 가면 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가볼까? 뭐지? 산책길인가?
아까 보면
높다. 저 비둘기 있다.
저긴 아까 거기 나올 거야. 저쪽으로?
일로 가볼까? 내려간 길도 있는데 일로 계속 가볼까?
계속 가볼까? 바닥까지 이어졌을 것 같은데.
왠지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조심해라. 야, 쫄보가 남자애가 아니 슬리퍼네.
그리스 시내 또 언제 이렇게 걸어보겠노?
그러니까.
와, 여기 진짜 경치 튀기는데?
와, 우리 결국 바닥까지 걸어왔다.
드디어 만리장성이 끝까지 왔다.
11월 말인데 뜨겁다 지금.
이게 뭐 말이 되나 이게?
땀 많이 난다 지금. 바닥에 가면 좀 벗어야겠다. 덥다. 초콜릿 이건 보여줘야겠다. 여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전망대 같은데.
내려가는 길은 따로 없었다. 일단 우리 지금 성벽 따라 걷는 길은 끝났고 이제는 구시가지. 여긴 또 어딘고? 헤라클리온 시가지로 가고 있는데 경주 보는 것 같아요. 시골 읍내.
여기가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축축하게 냄새 나지 마.
가방이 10유로예요. 이게 베네시안 로기아라는데?
뭔데요? 리뷰 맞나?
문화적 랜드마크래. 여기가 모로시니 분수대네. 끝. 밤 되니까 훨씬 이쁘네. 뭔가 이쁜데? 야, 아까 전에 그거잖아, 걔. 3유로짜리 벨트.
3유로 싸다. 근데 진짜 가죽이? 이것도 그리스 사람들이 담배 있게 할 때 쓰는 그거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거 계속 돌리고 막 가지고 막 놀아.
금연 제품의 일종이네요, 그러면.
일종의.
이쁘다. 이거는 산토리니. 아, 크레타네? 크레타, 크레타, 크레타. 1유로짜리인데? 동전 지갑인가?
이거 동전지갑 하나 사줄까?
아, 이거 필요 없다.
엄마 걸로 하나 사줄까?
<laughs>
엄마 생일 선물로? <laughs> 1년 너무 싼데?
아니, 이것은 익숙한 그립감. 갑옷. 가방 조심해라. 또 떨군데, 야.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건 도자기입니다, 여러분. 재털이 같은데 재털이가 귀엽네요. I love 크레타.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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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선물로 주셨어요. 그저 구경했을 뿐인데 그리스 인심. LED 선풍기. 이 거리의 이름은 1866 거리. 크레타가 독립투쟁을 벌이기 시작한 해를 따가지고 1866 거리래요. 바이바이 1866 거리.